두 번째로 비차별의 원칙은 어, 일반적인 원칙에 속하는 권고사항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내용은 차별금지 및 해소와 관련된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유엔 아동권리위원회에 제출한 제일 차, 이 차 국가보고서에서 누구든지 성별, 종교 또는 사회적 신분에 의하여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생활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않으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고 규정한 헌법 제십일 조 일 항에 근거하여 아동에 대한 비차별의 원칙을 지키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인종, 민족, 피부색에 따른 차별은 서술하지 않았다는 지적에 대해서 단일 민족 국가로 그러한 문제가 없는 것으로 답변하였으며, 이에 대해 제일 차 보고서에 대한 권고사항에는 별다른 언급이 없었으나 제이 차 보고서의 권고사항이 헌법에서 인종, 피부색, 언어에 기반한 차별을 금지하는 데 명시하지 않은 것에 대해 우려하는 표명을 하고 협약 제이 조에 명시된 차별을 금지하는 법률을 제정할 것을 권고하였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제삼 차, 사 차 국가보고서에서는 이천육 년도, 이천육 년도 아동복지법 개정으로 인종차별 금지를 명문화하게 됩니다. 어, 이천칠 년도에 제한 외국인 처우 기본법 제정과 이천팔 년 고등교육법 개정을 통해서 거주지가 확인되는 불법 체류자 아동의 의무교육이 가능하도록 함으로써 인종차별 예방에 필요한 법적 조치를 취함으로써 명시하였습니다. 또한 인종과 민족에 따른 차별 금지를 위해 다문화 가정이나 이주 가정 아동을 위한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시작하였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차별 해소를 위해 이천오 년 장애인 음악가 네 명이 중고등학교를 방문하여 감동 콘서트를 희망으로 순회 공연을 실시하였고, 어, 이천육 년도에는 일반 학생이 동참하는 이천육 년 전국 장애인 학생 체육대회를 개최하고 일반 학교에 장애이해 영상 자료집을 배포하였으며 이천칠 년도에는 장애인 차별금지법을 제정하였습니다. 장애 아동을 위한 특수학교를 확대하는 기존의 장애 아동 교육 정책에서 통합교육을 활성화하는 지원책으로 전환하는 것도 바로 차별금지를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정부는 아동을 어떤 조건에서도 차별하지 말라는 유엔 아동권리위원회의 공고에 따라 남자는 십팔 세, 여자는 십육 세였던 혼인 가능 최소 연령을 민법을 개정을 통해 남녀 동등하게 십팔 세로 조정하고 아동권리협약 제칠 조에 위배되는 호주제를 폐지하였으며 부모 양계 혈통주의를 채택해 출생 당시 부 또는 모가 대한민국 국민인 자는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하는 국적법의 명시에 한국인과 외국인 사이에 태어난 아동의 무국적 위험을 없애고 국적과 신분을 취득할 아동의 권리를 증진시켰습니다. 어, 제삼 차 사 차 국가보고서를 심의한 유엔 아동권리위원회는 어, 성적 지향 또는 어, 국적에 따른 차별금지 항목을 포함시키지 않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차별금지를 법률적으로 명시하는 차별금지법의 제정을 권고하였습니다. 제오, 육 차 국가보고서에서는 그간 여러 차례 포괄적 차별금지법 어, 제정의 필요에 대한 의견을 표명하였으나 제정되지 못하였으며 청소년 성소수자 관련 정책이 미흡하여 국제적인 차별 실태 파악과 대책 논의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고하였습니다. 취약계층과 소수집단 아동에 대한 차별금지 조치로 정부는 다문화 가족지원법에 따라 오 년마다 다문화 가족정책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다문화 가족 자녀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고 있고 제이 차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을 수립, 운영함으로써 이주 배경 자녀의 건강한 성장 환경 조성과 차별 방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취약계층 아동의 기회균등과 빈곤의 대물림을 방지하기 위해 드림스타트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또 지역사회 아동의 보호 육성을 위해 지역아동센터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청소년 미혼모의 교육권 보장 및 양육 지원을 위해 청소년 한부모 전용시설을 운영을 예정하고 있고 미혼모에 대한 어, 이해를 높이기 위해 교사용 청소년 한부모 상담 매뉴얼을 개발하여 각급 학교에 배포하고 보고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아동 이익 최우선의 원칙인데요. 유엔 아동권리위원회에서 제출한 제일 차 이 차 보고서에서 우리 정부는 아동복지법에 근거하여 아동 양육의 일 차적 책임자는 부모이지만 국가와 지역사회가 부모를 지원해야 함을 명문화해 놓았기 때문에 아동 관련 정책을 우선적으로 고려하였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제일 차 보고서에 대한 권고사항에서 유엔 아동권리위원회는 아동이익 최우선의 원칙과 비차별의 원칙에 근거하여 취약계층의 아동을 특별히 고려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차 보고서에 대한 권고사항에서는 아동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 모든 정치적, 사법적, 행정적 결정에 이 원칙을 적용해야 하며 법적으로 보장해 놓은 양육비를 받지 못하는 한부모 가정의 경우 그 지급을 강제할 수 있는 법적 기반을 마련하도록 하였습니다. 음, 이에 따라서 삼, 사 차 국가보고서에서는 이천칠 년 민법 개정으로 양육비 부담 등 양육사항에 대한 협의가 이루어져야 협의 이혼이 가능하며 협의 이혼, 어, 내용이 아동의 이익에 반하는 경우 음, 직권으로 필요사항을 정할 수 있도록 규정함으로써 아동 이익 최우선의 원칙을 실천하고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민법 개정으로 자녀의 음, 부모 면접 교섭권을 인정하고 있고 어, 협약 비준 당시 입양은 호적에서 정한 절차에 따라 신고만 하면 가능했으나 이천팔 년부터 친양자 제도가 도입됨으로써 허가제가 되었으며 호주제 폐지로 가족 단위로 호적을 편제하던 방식에서 개인별로 가족관계를 등록하는 방식으로 변경됨으로써 아동 이익 최우선의 원칙 및 아동 의사 존중의 원칙이 한층 강화되었음을 보고하였습니다. 어, 위원회에서는 실제 아동 관련 사법, 행정적 절차나 프로그램에서 아동 이익 최우선의 원칙이 지켜지는 경우가 드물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 육 차 국가보고서에서 정부는 이천십육 년 아동에 관한 모든 활동에 있어서 아동의 이익이 최우선적으로 고려되어야 한다는 내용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아동복지법에 아동정책 영향평가 조항을 신설하여 아동 관련 정책이 아동복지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 평가하고 그 결과를 아동 관련 정책 수립에 반영할 근거를 마련하였고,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아동의 권리를 실현하고 아동 친화적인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관련 조례를 제정하고 아동 영향평가를 실시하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아동 관련 정책이 아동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보장할 수 있도록 아동총회나 청소년 특별회 등 다양한 아동 청소년 참여기구에 이들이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의 공소시효 특례, 또 피해 아동 청소년의 보호조치 결정, 수사 및 재판 절차에서의 배려, 신뢰관계에 있는 사람의 동석, 피해 아동 청소년 등에 대한 변호사 선임의 특례, 피해 아동 청소년 등을 위한 조치의 청구 등의 조항이 아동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기준에 입각하여 규정되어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생명 생존 발달권 보장의 원칙인데요. 어, 유엔 아동권리위원회에서 제출한 음, 일 차 국가보고서에서는 어, 우리 정부 인간의 존엄성 및 인, 자유 기본 인권 보장을 규정한 헌법과 아동복지법 등의 아동의 생명, 생존, 발달권을 보장하도록 규정하고 있다고 보고를 하였다고 합니다. 이어서 이 차, 삼, 사 차 국가보고서에서 비폭력적인 훈육을 하라는 아동권리위원회의 공고에 따라 아동권리 캠페인을 통해 체벌 금지에 대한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아동권리 침해 사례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하였고, 초중등교육법 시행령을 개정해 학교에서 체벌을 전면 금지했으며, 학교 폭력 및 청소년 자살 문제가 사회적 문제로 대두됨에 따라 이천사 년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이천오 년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 오 개년 계획 수립 및 추진, 이천사 년 자살 예방 기본 대책 수립, 이천칠 년 청소년 자살 예방 대책 수립 등 다양한 정책적 노력을 기울임을 보고하였습니다. 아동학대 예방 및 방지를 위한 노력으로 아동학대에 대한 조사와 보고 의무를 규정한 가정폭력특별법과 아동학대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을 제정하였고, 아동학대와 방임사건의 신고 접수 및 피해자 상담과 지원을 위해 중앙아동보호전문기관을 설립하였고, 이천오 년 신설된 아동복지법 제이십육 조 이 조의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 교육에서 아동학대 사건을 집행하는 사법집행인원과 사회복지사 또 검사를 대상으로 한 훈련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동복지법 시행령 발표에 음, 아동보호 전문기관 상담원이 총 백 시간의 이론교육과 훈련을 실습을 이수하고 규정하고 어, 이천칠 년부터 각 지역 아동보호 전문기관은 학대 피해 아동의 보호를 위해 그룹홈이나 단기보호시설을 운영하도록 하였음을 보고하였습니다. 일 세 이상의 아동의 사망 원인으로 사고가 가장 높은 비율을 보여서 이천삼 년도 어린이 안전 원년 선포, 또 아동 안전 종합 대책 수립 등 다양한 어린이 안전 관련 조치를 취했으며 법률 개정을 통해 만 십팔 세 미만 아동에 대해 사형금지를 규정하는 협약의 기준을 준수하였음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또 오, 육 차 국가보고서에 아동 청소년 자살과 안전에 대한 내용을 강조하였고요. 또 어, 일어나면 안 되는 세월호 참사에 대한 계기로 정부는 어, 아동 청소년 활동 안전 대책 강화하기 위해서 이천십사 년도에 청소년 활동 진흥법을 개정하여 청소년 수련활동 신고 인증제를 도입하고 이천십오 년 청소년 활동 안전센터를 설치하였고 이천십오 년 수련시설 종사자 대상 안전교육 실시 내용을 법제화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로 아동의사 존중의 원칙인데요. 어, 유엔 아동권리위원회에서 제출한 일, 이 차 국가보고서에서 우리 정부는 민법에 아동의 친권자 지정에서 아동의 의사를 반영해야 하며 부모가 이혼할 경우 자녀가 십오 세 이상이면 자녀의 의견을 고려하여 친권자를 지정할 수 있는 규정이 있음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제일 차 보고서에 대해서 위원회는 특별한 권고를 하지 않았으나 제이 차 보고서에 대해서는 아동 의사 존중을 위해 아동이 자유롭게 견해를 피력할 수 있도록 아동복지법을 개정하고 아동의 의사 존중과 참여 권리에 대한 정보를 부모와 교사, 판사 등에 제공하며 아동 의사 존중 실태를 정기적으로 파악하는 등 삼 단계의 권고사항을 제시하였습니다. 제삼, 사 차 국가보고서에서 우리 정부는 이 차 권고사항을 반영하여 아동복지법, 청소년기본법, 청소년복지지원법, 청소년활동진흥법 등 다양한 법률의 제정 개정이 이루어졌고 이를 통해 아동의 의사를 존중하여 아동의 부모 면접 교섭권을 인정하게 되었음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유엔 아동권리위원회는 한국은 입양 아동이 십오 세 이상의 경우 아동의 동의가 있어야 입양이 가능하다고 보고하였으나 유엔 아동권리위원회는 십오 세 미만 아동의 견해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것에 우려를 표하고 아동에게 영향을 미치는 결정에서 아동의 의사를 존중하는 방향으로 법률상 절차나 사회적 태도의 변화를 진행시켜 나가도록 권고하였습니다. 오, 육 차 국가보고서에서 입양에서 아동의 의사 존중, 학교나 사법 영역에서 아동의 의견 존중, 참여권 보장을 위한 교육과 영향평가에 대한 내용을 강조하였고, 오 차 국가보고서에서 가장 개선된 부분은 입양 아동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노력입니다. 협약 비준 당시 한국 정부는 아동의 입양을 결정하는 곳은 믿을 만한 정부 기관이어야 하며 부모나 친척 등 아동과 관련된 어른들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는 협약 이십일 조 항에 대해 유보한 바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 팔월 입양특례법을 전부 개정해 국내외 입양 모두 법원의 허가를 받도록 하였고, 이천십삼 년도 칠월에 가사소송법의 입양 허가 절차를 도입하여 가정법원이 입양 허가 심판을 할 때 입양 대상 아동의 연령이 십삼 세 이상인 경우 당사자의 의견을 듣도록 하는 조치를 통해 이십일 조에 대한 유보 철회 조치를 완료하였고, 아동복지법에서 가정위탁보호, 아동복지시설 입소, 특수한 치료나 요양을 위한 아동 전문 치료기관 입원 또는 요양소 입소, 입양 시 아동의 의사를 존중하도록 근거를 마련하였습니다. 학교에서 아동의 의견 존중을 위해 이천십일 년도 초중등교육법 시행령을 개정하여 학교 규칙의 제정, 개정 시 학생, 보호자, 교원의 의견 수렴 절차를 마련하고 이천십삼 년도에 학교 규칙 운영 매뉴얼을 발간하여 학생 자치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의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전국의 초중등 생활지도 담당교사 대상 전문연수를 실시하여 학생 참여에 대한 이해를 제고하였고, 이천십사 년도에 또 보호소년 등의 처우에 대한 법률 시행 규칙을 개정하여서 어, 충분한 어, 진술 기회를 부여하여 규정하였고, 어, 가사소송법이 이천십칠 년도에 개정이 되면서 어, 십삼 세 이상의 아동의 진술을 듣도록 어, 규정한 것은 십삼 세 미만을 포함한 모든 아동의 진술을 듣도록 하고 있다라고 규정. 그 전에는 아이들의 말을 어, 진술에 대한 부분을 법적으로 어, 인정하느냐 아니느냐가 아니라 이제는 이게 아이들의 그 진술에 대한 규정, 아이들의 말에 귀 기울이는 거에 대한 부분이 이천십칠 년도에 개정되었다는 것들이 예, 아주 최근에 이 우리나라의 아동의 권리에 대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동에게 적절한 도움을 주기 위해 절차 보호 인제도, 어, 절차 보호인 제도를 도입하도록 하고 있어 가사소송 등의 아동의 소송 능력이나 진술 청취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교재는 안내하고 있습니다. 절차 보조인 제도라는 게 있었네요. 어, 저도 제 입에 익숙하지 않아요. 저 이런 단어가 절차 보조인 제도. 음, 아동 청소년의 참여 기회 보장을 위해서 이천사 년도 매년 개최하고 있는데 청소년 특별회의를 통해서 제안한 정책 과제를 정부 청소년 정책에 수용하고 있고 청소년 기본법을 개정하여 청소년의 자기 의사 표현에 대한 어, 결정권, 또 본인과 관련된 의사 결정에 대한 참여, 청소년의 기본 권리를 규정하고 이천십육 년도에 아동에 대한 내용을 어, 학교 안전사고 예방 및 보상에 관한 법률을 개정해서 어, 안전점검 시 학부모, 학교 운영위원회에 추천하는 시설물 안전 전문가가 참여해서 점검하고 실태를 조사하는 이런 제도들이 있었고 이천십육 년도에 아동정책 영향평가를 통해서 법적 근거가 마련되어서 아동정책과 아동 참여의 영향을 체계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어 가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삼 장까지 살펴보면 우리나라의 아동의 권리가 많은 부분 향상된 것은 맞지만 그래도 이렇게 제가 책의 내용들을 흐름들을 스킵을 하려다 이런 것도 한번 접해 보셔야 되겠다 싶어서 어, 너무 루즈하지만 그 법령이라든지 일 차부터 오 차, 육 차 보고서를 리딩해 드린 이유가 어, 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향상되어 있는 절차가 가장 최근이 뭐 이천십사 년, 십칠 년, 그래서 현 시점에서도 무엇보다도 음, 중요한 것은 아동의 권리에 대한 인식의 전환이 음, 지금까지도 이루어지고 있고 계속 또 개편되어야 된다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동은 보호의 대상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권리의 주체로 인식한다는 것. 어, 그래서 법률의 제정, 개정을 통해 유엔 아동권리협약을 준수하기 위한 정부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이에 못지않게 일반인들 대상으로 아동 권리에 대한 교육과 홍보도 필요하다는 부분. 그래서 어, 아동을 부모의 소유물이 아닌 한 사람의 인격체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문화가 어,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또 여러분이 그 인격체를 존중해주기 위한 지원자로서 현장에 나갈 준비를 지금 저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이제 일 파트가 마감이 되고 이 파트인 아동복지의 발달과 기본 전제, 그래서 사 장과 오 장, 육 장으로 제사 장 아동복지의 발달사, 오 장 아동복지 실천의 원칙과 방법, 육 장 아동복지 정책에 대한 내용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어, 일 분반 같은 경우는 어, 교수님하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영상 같은 것들을 링크를 해서 어, 토론 형식으로 어, 에이포 절반 분량으로 제출하는 음, 과제를 매주 내주고 계신다고 하는데 어, 저는 좀 여러분들이 스무스하고 수월하게 이 과목을 마스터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계속 고민 중이고, 또 십일월 달에 대면 수업 때 조금 딱딱하지 않도록 그 복지라든지 현장의 교사들이 직접 듣는 내용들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하다 보니 지금은 교재를 좀 좋게 말하면 충실한 거고 어, 어떻게 보면 너무나 딱딱하게 지금 교재에 집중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조금 지루하지만 어, 조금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